저는 이걸 보는 순간 과거가 생각이 났어요. 유리구두 한 짝을 벗어놓고 오진 않았나. <laughs> 이모님이 편히 쉴 수 있게 다 <laughs>
이모님. <laughs> 알아서 충전할 수 있게. 키친핏 싫어하시는 분 어떡해?
툭 튀어나온 거?
아니, 나 이거 싫어하면.
아니, 자기 냉장고는 당근에 팔고 <laughs> 지금 좀 특이하다.
왜요?
건식, 습식, 까꾸. <laughs> 지금 여기가 창고예요. 서울 진입까지는 10분, 서울 내까지는 20분이면 가능합니다.
사실 고객님들한테 이 내부 구조 안 보여주고 싶.
<laughs> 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안녕하십니까. 구해줘아파트닷컴 우단비서입니다. 저는 지금 신검단 로얄파크시티 2에 나왔습니다. 지금 보시면 와, 살기 좋은 아파트 종합 대상, 거기다가 하이엔드 아파트 브랜드로 3위를 받은 곳입니다. 안을 보기 전에 막 기대가.
제가 봤는데 종합 대상이잖아요.
그죠? 네.
그러니까 대상보다 조금 더 높은 상이 있다면 저는 그거를 주고 싶을 정도로 와, 진짜 역대급입니다.
대통령상 이런 거. <laughs> 저는 이걸 보는 순간 과거가 생각이 났어요. 유리구두 한 짝을 벗어놓고 오진 않았나.
안 들어옵니까? 불 안 들어옵니까?
<laughs> 아니요, 들어왔습니다. 자, 여기는 네, 84 타입인데 지금부터 33가지의 8천만 원 상당의 옵션을 무상으로 드립니다.
아, 예, 약하네. 34가지가 될 수가 있어요?
3가지 거의 다 주나?
세 가지가?
설마 냉장고도 주겠나?
에이, 33가지가 집에 들어갈 게 뭐 있지?
지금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니긴만 해봐요.
<laughs> 지금 보면 신발장의 중간에 서랍이 있습니다. 자재 비싼 거 알죠? 서랍. 자, 여기에 자재구리한 용품을 넣을 수 있게끔 되어 있고, 여기 보시면은 팬트리가 있습니다. 입구 팬트리는 깊지 않아요. 왜냐하면 우리한테는 호실마다 창고를 또 줘요.
창고 해봤자 좀 해난 거. 개별 창고 말씀하시는 거죠?
네, 나중에 보면 깜짝 놀란다.
보통 다 작던데.
아니. 자, 여기는 이미 선시공이 되어 있는 곳이에요. 후분양이거든요. 그래서 여러분은 지금 보는 자재가 모두 들어가 있습니다. 중문은 없어요. 자, 입구의 공용 욕실을 보면 이게 약간의 그레이 톤이 섞여 있는 베이지라고 보시면 되고요. 수납까지 짱짱하게 되어 있습니다. 근데 진짜 기쁘다.
왜요 또?
또 본다.
또 뭘요?
자, 매립형. 와, 우리 집이 못하니까 난 이게 그렇게 좋네. 매립형으로 네 짝의 문이 있습니다. 수납 걱정하지 마십시오. 왜냐면 이렇게 네 군데의 도어로 긴 옷부터 약간 길이감이 있는 외투까지 다 넣을 수 있는 공간이 있으면서 외부 서랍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잠옷 같은 거나 넣어 놓는 속옷은 외부 서랍에서 바로 빼면 돼요. 그런데 여기에 침대 놓고 옆에 공간 보세요.
자, 지금 이렇게 침대 옆에 공간이 많이 남거든요. 지금 이 방은 굉장히 커요. 그런데 보통 붙박이 하나 주잖아.
네.
두 번째도 줄까?
아, 또 있어요?
<laughs> 줄까?
오, 맞네.
맞네.
저 몰랐다.
왜냐면 이게 매립형은 양쪽으로 써야 되거든요.
오, 아, 맞네. 반대, 저쪽 편에 있었으니까.
네, 그래서 지금 여기도 같은 매립형의 붙박이장이 들어가 있습니다. 자, 반대쪽은 저쪽으로 들어가 있다고 보시면 되고.
아니, 근데 이사님, 여기는 대상이, 일단 요 내부도 대상감이다.
진짜 잘 나왔다.
살기 좋은 아파트 대상도 그런데 내부도 너무 좋다.
사실 저 매립이 가격이 장난이 아니거든요.
와, 이때까지 제가 본 모델하우스 중 역대급이다, 정말.
역대급이죠. 자, 우리가 또 하나 바라볼 게, 여기 팬트리가 있는데, 나 사실 이거는 있고 없고가 있어서 있는 집만 자랑합니다.
예, 너무 좋다.
보면 청소기를 꽂을 수 있는, 전선을 꽂을 수 있는 게 있어.
이거 중요하지. 이거 별거 아니라도 되게 중요하거든요.
그렇지. 충전이 돼야 되니까.
그렇지.
자, 우리
요새 이모님도 있고 청소 로봇 이모님.
이모님이 편히 쉴 수 있게 <laughs> 다 배부르게 있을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laughs> 알아서 충전할 수 있게.
자, 이제부터 잘 보십시오. 자, 여러분은 생각보다 이렇게 좋다니 하는 생각을 하실 겁니다. 지금 요거 기본이에요. 자, 우리 집 주방 거실은 이제부터 어둡지 않을 겁니다. 불을 다 꺼놓고도 얘만 켜놓으면 돼요. 그렇죠.
맞네.
얘만 켜놓으면 부엌까지 갈 수 있고, 그리고 방으로 이동하기도 쉽습니다. 자, 이거를 기본으로 주는데 너무 깔끔하게 이것도 스틸로 되어 있거든요.
아, 근데 저 유리 맨날 어떻게 닦아?
자, 지금 보면 중간에 서랍도 달려있는 구조입니다. 그래서 뭘 너저분하게 놓는 게 아니라 이건 진짜 너무 고급지다. 이 색도 예뻐.
근데 이사님 뒤에 혹시 방이에요?
방이에요. <laughs> 방 4개.
알파룸? 방 4개?
그런데 방 2개도 다 컸어. 자, 여기 유상 옵션이 아닌 기본으로 주는 거 안으로 보면 이 슬라이딩 도어가 달려 있습니다. 으쌰.
아니, 근데 32개?
<laughs>
3개? 다 어떻게 읊어주실 건데요?
나는 다 못해. 와서 하나씩 체크하십시오. <laughs> 자, 여기 보면 창문이 큰 방으로 채광 확보가 되어 있습니다. 아, 너무 예쁘다, 그죠?
진짜 좋다. 아니, 근데 여기는 내부 구조도 그렇지만 밖에 이 우리 아파트, 와, 끝내주던데.
예. 예. 가든, 가든.
진짜 커뮤니티 시설도 그렇고 진짜 끝내주던데.
아, 진짜 여기 입주민 여러분들 상의하셔서 외부 사람 입장료 받으셔도 돼요.
근데 저는 사실 고객님들한테 이 내부 구조 안 보여주고 싶고 사실은 저녁에 야경이라든지 그런 앞에 조경 촬영해서 그런 거 보여주고 싶거든요.
<laughs> 예. 거의 바깥에서 우리 집 아니지만 아파트 안에서만 놀아도 1박 2일 놀 수 있습니다.
와, 진짜. 와, 장난 아니던데.
자, 여기는 디귿자 구조로 되어 있는데 들어오시지 마시고 여기 보면 수납이 있어요.
아, 어디요? 아, 수납 다 있고.
그래서 식탁에서 하는 물티슈 같은 거 넣을 수 있는 공간 깨알같이 있고, 여기도 수납이 짱짱한데 지금 보이시는 이 상판 그대로 드립니다. 자, 디귿자 구조로 되어 있고 여기 공간까지 넓어서 여러분이 부엌 용품 같은 거를 공간 차지하는 거 다 놓으시면 돼요. 지금 이 공간은 굉장히 넓거든요. 이 길이감도 좋아서.
거기다가 맞통풍의 창이 끝내주게 큽니다.
아니, 그러면은 지금 뭐 저거 이런 거 다 주는가요?
네. 아, 요거는 가스 렌지로 들어가요.
아, 렌지로 들어가고.
예. 자, 그 다음에 나머지는 다 요대로 들어갑니다. 게다가 이런 쪽에는 서랍이 있어서 조금 더 고급적인 소재를 썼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창문이 큰 거 여러분, 이거 하나가 엄청 큽니다. 이렇게 주방 쪽에 큰 창문 있다가 작은 창문 못 살아요. 깝깝해요. 그것도 희한하죠. 자, 여기도 창이 커. 그런데 여기에 내가 그냥 보조 주방을 넣으셔도 돼요. 여러분은 선택을 하실 수는 없지만 내가 놓고 싶은 거 하시면 됩니다. 자, 이거 짜라라라라라라 다 드려요.
에이, 거짓말.
어디 저기는 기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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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본.
<gasps> 아, 진짜?
기본입니다.
아니, 색깔도 예쁜데?
빌트인으로 딱 되어 있어서 키친핏으로 딱 맞춰놨거든요.
오.
이 우리 또 각 잡는 거 좋아하잖아요.
나 키친핏 싫어하는 분 어떡해?
툭 튀어나온 거?
아니, 나 이거 싫어하면.
아니, 자기 냉장고는 당근에 팔고 <laughs> 아니면은 뭐 엄마한테 좀 주시고 이렇게 딱 맞춰서 새 집엔 들어와야지.
하나, 둘, 셋. 일단 3개 확보네.
세 개 확보에다가 에어컨 다 드립니다.
<laughs> 아, 그리고 이거 식탁 부분도 너무 좋지 않아요?
자, 식탁도 달라고?
이 공간 자체가.
예뻐요. 예. 사실 이렇게 알파룸이 주방 쪽에 있는 거는 입구 자체의 공간 때문에 이 개방감이 정말 좋습니다. 그래서 이 공간을 모두 다 주방 공간처럼 쓰시면 됩니다.
진짜 제가 가지고 싶다. 너무 마음에 드는데요?
<laughs> 다 이사를 와야 돼. <laughs> 자, 그리고 뭔가가 넓죠? <laughs> 보이십니까? 자,
문이 근데 지금 양쪽으로 뭐가 있는, 엥?
이렇게 돼 있는.
뭐죠?
여기 조경부터 시작해서 보면 클래식. 기본이 클래식이에요. 이렇게 몰딩을 잡아서 이렇게 해놓으면 사실은 내가 침대나 좀 뭐 다른 가구를 넣을 때 입구가 넓어서 좋아요. 그런데
근데 사실 이사할 때 말고 침대 뺄 일이 뭐가 있어요?
넣을 때 뭐 안 지켜야지. <laughs> 자, 지금 요거는 고정이 되는 겁니다. 확장을 이렇게 시킬 수 있는 구조예요.
저기 문도 지금, 아, 근데, 아, 고급스럽다. 손잡이도.
몰딩을 다 해놨네. 사실 이 몰딩이 들어가면 무게감이 있기 때문에 경첩도 비싼 거 써야 되거든요. 그 모든 거를 다 했다고 보시면 됩니다.
진짜 너무 좋다.
자, 안방도 큰데 이건 안 드려요.
아, 안 줘요?
예, 이거는 없기 때문에 더 넓다고 보시면 됩니다. 어느 정도 넓냐? 이 밑에 소파? 그냥 부부 소파를 하나 놓을 정도로 큽니다.
근데 이거 소재가 뭐지? 유리도 아니고 좋다, 이거. 스댄인가?
이 뭐지?
좋네. 약간 핑크빛도 돌고 금빛도, 은빛도 돌고.
그러니까, 해달라 할까?
좋은데?
<laughs> 자, 여기 중문 있는 데를 지나가시면 이거 다 드려요. 지금 좀 특이하다.
왜요?
건식, 습식. 근데 사실 이거 되게 꿈꾸는 거거든요. 자, 여기 보면은 씻고 볼일 보는 거 요렇게만 있고 손 씻는 거는 따로. 다시 바를 필요 없이 헤어에 뭐 바르고 나서 여기서 바로 손 씻으면 돼요. 근데 화장할 공간이 좀 줄어드나? 그런 부분 괜찮나?
옆에 저거 눌러보세요.
어머, 아, 이렇게 돼 있네.
안에 너 다 넣으면 되지.
와, 진짜 이거 편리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다 되어 있고 밑에 보면 이렇게 공간 분할까지 다 되어 있는 곳입니다. 자, 여기는 또 드레스룸이 커요. 지금 보시면 약간 톤도 고급진데 창문까지 완전 개방감이 있으면서 통풍까지 잘 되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좀 특이한데 쓸모있게 만든 거는 이거는 설계 디자이너가 잘 들어와서 그래요. 우리가 냉장, 냉동 또 뭐였습니까? 김치 냉장고.
김치냉장고.
거기다가 나 이거 너무 좋다. 주방에 여기 하나만 불 켜놓으면 거실까지 다니시는데 불편함이 없을 겁니다. 지금 거실은 여러분이 보듯이 크게 되어 있고요. 여기는 조경이 40% 가까이가 됩니다. 그래서 조경을 감상하실 만큼의 공간 충분히 있습니다. 자, 이곳은 신검단 로얄파크 시티입니다. 여러분, 왕길역에서 서울까지 가는데 검단까지 세네 코스면 되고 거기서부터 서울로 진입하는 데에는 40분이면 됩니다. 주변에 대략 23,000세대 정도가 들어오거든요. 거기다가 여기는 문화생활을 즐길 수 있는 CC들이 많이 있습니다. 제가 조금 이따가 또 보여드릴게요. 영화뿐만 아니라 내 아파트 안에서 모든 게 다 해결됩니다.
뭐 요즘에 영화관 있는 아파트 좀 있던데.
아, 그 정도가 아니야. 내가 조금 이따가 설명드릴 거고. 그리고 여러분, 주방은 언제나 깨끗할 거예요. 왜냐면 여기는 삼시세끼를 다 신세계 푸드에서 제공해 드립니다. 짠짠짠짠. 밥을 안 해도 돼. 아, 너무 좋겠다. <laughs> 자, 우리 지금부터 커뮤니티 시설 구경하러 가실까요?
이사님, 아우 창고 소개시켜준다 하시더니 또 어디 가셨?
까꿍.
<laughs> 어?
지금 여기가 창고예요. 아니, 창고가 이렇게 예뻐.
개별 창고? 자, 나와봐요.
안도 넓어요.
와, 아, 이것도 역대급이다.
내가 본 창고 중에 제일 예쁘다. 이 개별 창고가.
진짜. 아니, 예쁜 걸 떠나서 넓다.
넓다. 그 칸이 나눠져 있잖아. 보통은 창고 칸 안 나눠져 있거든요.
와,
이렇게 개별 창고마저 신경을 썼습니다.
앞으로 오지 마세요.
<laughs> 여기 입지 분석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면 청라는 하나금융타운이 들어올 예정입니다. 여기는 84 오피스텔 기준으로 10억이 넘었습니다. 자, 저희는 훨씬 낮은 가격으로 지금 진입이 가능합니다. 중봉 터널이 뚫리면은 스타필드부터 시작해서 아산병원까지 8분대로 이용이 가능합니다. 자, 떠오르는 데가 청라라고요? 아니요, 주거단지는 이제부터 신검단이 될 것입니다. 그리고 입지에 보시듯이 저희는 위치가 공항 갈 수 있는 역까지가 매우 가까운데요. 저희 아파트는 위에 보시듯이 온누리병원하고 검단 탑병원이 협약이 맺어져 있어서 무슨 일이 생기거나 병원은 빠르게 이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60만 평에 여러분이 좋아하시는 에콘 메타시티가 확정이 되어 있습니다. 앞으로 호재거리는 더욱 많아질 겁니다. 자, 서울까지 이동은 어떻게 가면 될까요? 저희 로얄파크시티에서 검암역까지는 세네 코스면 됩니다. 자, 이제부터 3, 40분 되면 서울역부터 시작해서 삼성까지 우리가 이용하시고 싶은 구간 모두 3, 40분대로 이용이 가능합니다. 자차 이용 시 거의 20분대로 서울 진입이 가능합니다. 로얄파크시티 바로 앞으로 보면 드림파크라고 해서 CC부터 수영장, 그리고 승마, 게다가 아쿠아리움까지 다 갖추어집니다. 주변은 공원까지 모든 시설이 완벽한데 이제 중봉 터널이 공사가 들어가면 주거는 앞으로가 신검단이 우세할 것입니다. 거기다가 IC가 두 군데라서 서울 진입까지는 10분, 서울 내까지는 20분이면 가능합니다. 자, 여러분 이제 청라까지 마음껏 이용하시고 거기다가 아파트 내에 커뮤니티가 없는 게 없습니다. 더 뭐가 필요하실까요? 강수연 팀장님에게 전화하시고 예약하시면 지금 이곳에 가장 좋은 층 그리고 가장 좋은 방향을 뽑아주실 겁니다. 여러분, 여기는 신검단 로얄파크시티입니다.